너무나 많지. 체크할 게 너무나 많고 거의 다 암기하는 느낌으로 좀 봐줘야 되는 거니까 그런 각도로 책에 좀 체크를 합시다. 제일 처음에 주기함수가 나오네. 주기함수 동그라미 쳐놓고, 주기함수가 뭐냐? 주기함수라고 하는 거는 fx 플러스 p가 fx가 되는 요런 형태. 그러니까 p씩 뭐가 된다? 반복이 되는 거야. 반복이 된다. 똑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되는 형태가 주기함수라고 하고, 주기의 정의는 뭐냐? 저 p의 값 중에서 양소 최소인 값을 그걸 주기라고 얘기한다. 저렇게 주기함수가 정의가 되고, 주기함수를 얘기하는 이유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주기함수니까 그래. 그래서 저것 때문에 저걸 얘기하는 거야. 일단 사인, 코사인이 같이 나오는데 요거 그림 그리는 방법은 이따가 다시 한번 언급해 줄 테니까 그 정도 보시고, 요 내용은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되는데 그래프의 개형을 설명한 거니까 내용 읽어보시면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 치역은 뿔마 사이가 되겠고, 그 다음 원점 대칭이고, 그 다음 코사인은 뭐다? Y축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다. 사인 옆에다가 원점 대칭 기함수라고 쓰시고, 그 다음 코사인은 Y축 대칭 우함수다라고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해. 원점 대칭에 해당하는 게 기함수고 Y축 대칭이 우함수다. 그 다음에 주기함수인데 2파이, 2파이가 360도거든. 사인하고 코사인에다가 360도씩 더해봐야 값이 안 변할 테니까 당연히 2파이가 주기함수가 되는 거고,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의 모양이 된다. 요건 이따가 나중에 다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야. 탄젠트 해당하는 거 옆에다가는 요거는 기함수야. 탄젠트는 기함수다 라고 적어놓고, 성질 다 알아야 되는 거니까 요거 다 체크해서 아는데, 그림에서 가지고 있는 성질을 표현한 거밖에 없으니까 그림에서의 성질을 좀 잘 아시는 게 좋다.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근데 이따가 그림 그려볼 테니까 일단은 체크만 해놓도록 합시다. 됐고, 그 밑에 이 모양들은 이걸 뭐 기억할 가치는 없는 것 같아. 요거를 굳이 기억할 필요는 없고, 맨 끝에 주기 정도만 중요하니까 맨 끝에 주기에다가만은 좀 박스를 쳐놓도록 하시고, 주기만 제일 중요하고 최대 최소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 최대 최소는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돼. 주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주기에다가 좀 별표를 쳐놓도록 하시고, 그 다음 넘어가면 그 다음 페이지는 그게 나오는 원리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한 건데, 그냥 그런가 보다고 읽어보는 내용이야. 읽어보는 내용이고, 103페이지에 있는 거는 선생님이 또 다시 얘기해 줄 테니까 그건 좀 이따 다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이따 볼게. 일단 포인트가 되는 부분을 checking만 했고 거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필기를 또 좀 다른 공간에 해보면서 진행을 해보자. 일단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 페이지 101페이지 그대로 놔도 페이지 101페이지 그대로 펴신 상태에서 거기 있는 그림을 좀 설명을 할 거야. 첫 번째 중요한 그림으로 y equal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sin x 거기 그림 있는데 컴퓨터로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그릴 수 있어야 되거든. 본인이 직접 그리는 연습을 해야 된다. 사인 그래프 그릴 때는 x축 해주고 그 다음 y축 이렇게 잘라주고, 보통은 하나 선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등 간격으로 맞춰서 잘라주고, 제일 높은 값 1 잡아주고 제일 낮은 값 마이너스 1 잡아주고, 얘는 2파이 360도가 한 사이클이 된다. 해당하는 값들을 다 넣어서 찍어주면 사인 0도가 0이었고 사인 90도가 1이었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점들을 찍어주면 이렇게 90도 간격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 사이에서 곡선으로 완만하게 변하는 거야. 곡선으로 증가하다가 저점 만나고 감소하고 감소하다가 또 다시 증가하는, 이렇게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이렇게 이 그림이 계속 반복돼서 진행되는 형태의 그림이 사인 그래프의 개형이다. 왜 이런 그래프의 개형이 나오느냐는 그 다음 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x값이 변함에 따라서 그 y값이 나오는 과정을 표시해주면 돼. 그러니까 x가 1일 때, 2일 때, 뭐 30도일 때, 60도일 때, 뭐 각도의 변함에 따라서 그 사인 값에 대한 y좌표로 대응시켜서 한 1억 개쯤 찍어서 이어주면 나오는 거야. 그거를 뭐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게 나와 있지만 논리적으로 설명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래프는 그냥 점 많이 넣어서 찍어주면 되는 거니까 개형만 기억하면 되는 거고, 요게 하나의 주기를 이루는 대표적인 그래프 개형이 된다. 중요한 건 너희들이 얘를 직접 잘 그려야 돼. 선생님이 그리는 수준으로 너희들도 그림을 그려야지. 지 멋대로 막 휘갈겨 쳐버리면 안 돼. 간격 맞춰서 꼭 저렇게 쪼개가지고 정확한 그림을 그리는 습관을 들여라. 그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코사인에 대한 그래프는 y equal 코사인 x 해주고, 걔에 대한 그래프 그리는 것도 해보면 x축에 그려주고, 그 다음 y축 잡아준 다음에 얘도 하나, 둘, 셋, 네 개 해주고, 여기가 2파이가 되고, 그 다음 여기 플러스 1 자르고, 그 다음 밑으로 마이너스 1 이렇게 잘라놓고, 코사인의 그래프는 어디서 여기 0,1부터 시작하는 거야. 코사인 0이 1이거든. 거기서부터 감소, 감소, 그 다음에 증가, 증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코사인의 그래프의 개형이다.
얘를 연장선으로 이렇게 이어주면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그 다음에 계속 반복되게 이어 붙이면 되는 거니까 이어 붙이면 되는 거고, 코사인을 x축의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이동시키면 사인이랑 겹치니까 얘는 같은 개형의 구조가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평행이동으로 잡을 수 있는 구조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라. 그래프 개형을 암기를 해야 돼. 그리는 방법이랑. 그 다음 y equal 뭐가 된다? 탄젠트 x의 모양이 있는데 얘는 그림이 조금 사인 코사인하고 다르다. X축이 있고 그 다음에 y축 그린 다음에 왼쪽을 막아줄게. 왼쪽 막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간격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0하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하고 플러스 얼마 2분의 파이 이렇게 끊어준 상태에서 원점에 대한 대칭이 되는 걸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플러스 무한대로 계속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 개형이다. 얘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 개형이 반복이 된다. 얘는 하나의 주기가 2파이가 돼야지 하나의 사이클이 딱 완성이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간격이 파이만 돼도 주기가 나와. 그래서 얘네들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에 해당하는 걸 쓰면 얘는 원점 대칭이고 기함수, 주기에 해당하는 게 2파이 되는 거고, 얘는 우함수 y축 대칭이고 주기에 해당하는 게 2파이 되는 거고, 얘는 원점 대칭인 기함수가 되고 얘만 주기에 해당하는 게 뭐다? 주기가 위에 있는 거랑 다르게 파이가 주기가 되는 요게 좀 다른 성질이 된다. 탄젠트에서 거기다도 체크해놔. 탄젠트에 보면 얘 점근선 있지? 정의역에서 빠지는 값, 점근선에 해당하는 게 x에 해당하는 게 얼마일 때 이 n파이 플러스 얼마 2분의 파이 해당하는 거, 요게 점근선이라는 거, 요것도 여기 이제 만나지 않는 선, 여기 만나지 않는 선, 만나지 않는 선, 점근선이라는 거, 요것도 아주 중요한 거니까 시험에서 중요하다는 얘기야. 개념에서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별표 치는 것들은 시험에서 중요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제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게 점근선이라는 것도 외우시고 계셔야 한다. 요게 이제 메인이야. 이 메인으로 끝나면 좋은데 여기서 이제 좀 변화를 가지고 와. 그 변화를 가져오는 게 뭐가 되냐? 변화를 가져오는 게 이제 페이지 103페이지로 가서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너무 어지러우니까 선생님이 간단하게 포인트만 집어줄 거야.
103페이지 이제 가서 이제 거기 있는 내용을 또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첫 번째 y equal 뭐가 나온다? A sin x가 된다. 그럼 a가 1일 때부터 출발하는 거야. 잘 모르니까 a가 1일 때부터 그래프에 대한 개형을 그려주면 요게 x축이고 요게 y축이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 여기가 플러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2파이일 때 a가 1이면 기본적인 그래프 개형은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요게 a가 얼마 1일 때 그래프 개형이면 a가 2가 되면 어떻게 돼? 0일 때 0이고 두 배만큼씩 올라가고 0일 때 0이고 두 배만큼씩 내려가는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면, 이렇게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면 a가 얼마일 때? 2일 때. 그러니까 위아래로 원래 사인보다 두 배만큼씩 크게 그리면 되는 거야. 크게 a 값의 의미가 되고, a가 작아지면 적게 반만 가는 거지. 반만. 반만 가게 그림을 그려주면 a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 2분의 1일 때 그래프 개형이 되겠지. 그러니까 a 값은 결론은 뭐야? 위아래로 조금 달라지게 그리는구나 라는 정도밖에 없어. 간단한 거지. 이거를 이해 못할 그건 아닌데 기억을 하라는 거야. 아, A가 저렇게 앞에 붙어 있으면 숫자에 따라서 사인의 그래프가 위아래가 좀 바뀌는구나 라는 정도 기억하시는 게 1단계고, 그 다음 2단계가 y equal 사인 이제 bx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b의 값에 따라서 또 이제 그림이 좀 달라질 거라고. 그걸 그리면 기준은 항상 1이니까 이거 x축 그려주고 y축 그려주고 하나, 둘, 셋, 네 개만 먼저 해주고, 그 다음 여기 플러스 1, 마이너스 1, 1과 마이너스 1, 2파이에서 b가 1이면 원래 그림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이렇게 가는 게 뭐 b에 해당하는 게 1일 때 그래프 개형이라면 b가 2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거야. B가 2가 된다. 그러면 뭐가 돼? 원래 bx를 동그라미 쳐주면 여기서 이제 x를 동그라미 쳐줄게. X가 0부터 2파이, x가 0부터 2파이가 0부터 360도잖아. 0부터 360도니까 한 바퀴 돌지. 그 다음부터 어때? 반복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친 사인 안에 들어가는 이 각에서 0부터 360도까지, 0부터 2파이까지 가면 한 바퀴 돌아가니까 반복되는 구조를 찾을 수 있었단 말이야. 그 다음부터. 마찬가지 여기서 bx가 뭐가 되는 걸로 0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 가면은 얘가 한 바퀴 도는 거잖아.
한 바퀴 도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반복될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라고. 그럼 이 하나의 사이클 x의 범위는 양변을 b를 나눠주니까 0부터 어디까지로 2파이에서 뭐를 b를 나눈 것만큼 줄어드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한 바퀴 돌아가는 기준이 된다라고. 그러니까 얘가 뭐다? 1주기가 된다. 한 주기에 대한 크기가 원래는 2파이까지였는데 x 앞에 계수가 붙으면서 약간 변화가 생기는구나. 얼마만큼? 원래 주기에서, 원래 반복되는 주기에서 앞에 계수로 나눈 것만큼 주기가 변화가 생기네. 그러니까 그걸 인지해서 이제 A 값이 B 값이 2가 된다라면, B가 2가 된다라면 주기가 뭐가 돼? 절반으로 돼. 그러니까 B가 2면 주기가 절반이 되면서 어때? 그림이 빨라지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B가 2가 되면 주기가 절반이 되면서 이렇게 빨라지는 거야. 그게 B가 2일 때 그래프 개형이야. B가 2가 되면은 그림이 더 빨라진다. 주기가 준다야. 알겠지? 주기가 준다. 그 얘기고, B가 2분의 1이 되면 이제 느려지는 거지. B가 느려서서 주기가 절반으로 이렇게 느리게 가는 구조가 되면 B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 2분의 1이면 저렇게 느리게 가는 형태가 된다. 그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A가 갖는 의미랑 B가 갖는 의미가 좀 다르구나. 됐어. 그거를 이제 한 번에, 여기까지는 책에 있는 거고, 이제 한 번에 하는 거는 책에는 좀 다르게 나와 있는데 다르게 적어줄 테니까 103페이지에다가 좀 적어놔. Y equal 103페이지 위에다가 적어서 A sin B에다가 묶어줘야 돼. 항상 x-c 그 다음에 플러스 D 이렇게 나오는 게 사인에서 가장 더럽게 모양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모양이 더럽게 나오면 A는 항상 Y 옆에 붙어 있으니까 Y에 연결을 주는 거고, 얘는 뭐에? 세로에 영향을 준다. 세로가 뭐냐? 진폭이야. 위아래 폭. 진폭의 영향, 위아래 영향을 주는 거고, 그래서 얘는 어디다 영향을 주는 거냐? 최대하고 최소값에다가 영향을 주는 모양이 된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B에 해당하는 건 어디에 X값에 영향을 주는 거고, 그러니까 얘는 가로에 영향을 주는 거고, 얘는 주기에 영향을 준다. 주기가 원래 주기가 뭐였냐? 2파이였는데 거기서 뭐 절대값 B로 나눈 것만큼이야. 왜? 주기는 양수로 얘기해야 되니까 B가 음수여도 양수로 얘기해준다. 그러니까 주기가 저렇게 변하는 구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에 해당하는 거는 당연히 뭐가 돼? X축에 대해서 뭐가 된다? 평행 이동이 된다라고 보는 거고, X자리에 X-C가 들어갔으니까.
D에 해당하는 건 당연히 뭐 y축에 대해서 평행 이동이 들어가는 거고, y축에 대한 평행 이동은 얘는 어디다 또 영향을 주겠어? 최대하고 최소의 y축에 대한 이동은 또 거기에도 영향을 준다. 그 정도 분석해서 볼 수 있으면 뭐가 된다? 사인의 모양 변화가 아무리 좀 지저분하게 나와도 1차 형태 정도는 기본적인 그래프 개형에서 조금 변화가 생기는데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뭐 할 수 있다? 분석할 수가 있다. 그까지가 되는 게 오늘 수업의 전부야. 알겠지? 오늘 그거만 하면 돼. 마음 같아서는 다 끝내고 싶은데 그럼 또 연습할 것만 잔뜩 쌓이잖아. 왜냐하면은 듣고 이해하는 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고. 듣고 이해를 하면, 지금 듣고 이해했잖아. 그걸 하면은 이제 공부할 준비가 시작이 된 거고, 듣고 이해된 걸 암기해야지 이제 뭐가 돼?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다음 공부는 본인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정말 다 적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지. 그러니까 연습까지 해줘야지 공부지. 듣고 이해하는 건 공부가 아니야. 공부할 준비야. 알겠지? 오늘 수업 듣고 이해하는 거는 그냥 공부할 준비가 된 거고, 본인이 공부하는 거는 내가 정말 다 풀 수 있나 없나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 확인은 집에서 스스로 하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잡아주시면 다 분석이 된 거다. 코사인은 얘랑 똑같아. 이거는 뭐가 된다? 거의 코사인은 사인하고 코사인은 사인하고 이거는 유사하니까 똑같이 처리하면 되는 거고, 똑같아. 근데 탄젠트는 좀 의미하는 게 달라. 탄젠트는 의미하는 게 다르니까 좀 따로 써주면 조금 달라. Y equal A 밑에 탄젠트는 따로 없네. 그것도 좀 적어놔봐. A 그다음에 탄젠트 B X 마이너스 C 더하기 D 이렇게 나오면, 저렇게 나오면 사인하고 코사인은 거의 흡사해. 그래프 개형이 똑같으니까. 근데 이제 탄젠트는 좀 다르다. A는 Y 값에 뭐 세로에 영향을 주긴 주지만, 최대 최소도 영향을 주긴 주지만 뭐가 나오냐? 그래프로 잘 안 나타나. 왜? 탄젠트는 옆에 보는 바와 같이 위아래 끝이 있어 없어? 위아래 막혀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좀 더 가파르게 증가를 하겠지만 얘는 그래프상 뭐다? 표현되진 않아. 표현이 되진 않아. A 값에 해당하는 거는 그래프상 표현이 안 되는 거고, 대신 B값은 중요해. B값에 해당하는 건 얘는 가로에 영향을 주는 거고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건데, 탄젠트의 주기가 원래 2파이가 아니라 얘는 주기가 혼자만 파이거든. 그러니까 파이에서 절대값이 나눈 것만큼 주기가 변화를 가져온다. 그게 B의 의미고, C하고 D에 대한 의미는, C하고 D에 대한 의미는 평행이동이니까 요거는 똑같이 평행이동으로 잡아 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약간 뉘앙스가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두 개 구별해서 적어 놓으시면 된다. 그럼 분석이 된 거야. 분석이 되면 오늘 수업은 개념은 끝났어. 그럼 개념 끝났으니까 이제 뭐 할 거야? 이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 문제를 보는 각도로 가볼 거야. 문제에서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나오면 뭐만 하면 된다? 해설처럼 그래픽으로 컴퓨터 전산 처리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한다? 한 주기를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지가 중요해. 한 주기를 정확하게 그리면서 답을 찾아준다. 그 얘기야. 필수예제 1번으로 가서 이 내용을 가지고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해볼게. 첫 번째가 가로 1번 y equal sin 2x 마이너스 파이야. 이 상태에선 그림 못 그려. 그러니까 바꿔가지고 sin 묶어주고 2 묶어주고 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파이 이렇게 써주는 게 중요하다. 그럼 이제 뭐부터 보는 거야? A, B, C, D 보는 거야. A 없네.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B 2네. 주기가 반으로 줄어드네. 그 다음 X축 이동이 얼마만큼? 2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는 거야. 그럼 시작하는 그림을 그려볼게. X축, 그 다음 Y축 그려주고, 시작하는 포인트가 얼마가 되냐? 얘가 2분의 파이가 되고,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주기는 어떻게 됐어? 반으로 줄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2분의 파이다 파이 더하니까 2분의 3파이까지가 여기 2분의 3파이까지가 여기 한 주기가 돼야 돼. 그럼 그 안에서 몇 등분 해야 돼? 그 안에서 4등분이 돼야 돼. 이렇게 4등분이 되는 게 정확한 그림이야. 그 다음 여기도 4등분이니까 뭐 하나 더 잘라주면 좋겠지. 그러니까 4분의 파이 간격으로 잘라주는 게 맞는 그림이 되고, 그 다음 여기가 플러스 1 그려주고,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는 그림이고, 한 주기만 정확하게 그리면 얘가 원점과 같은 존재에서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요거에 딱 한 주기가 되고, 왼쪽에도 좀 이어 붙이면 여기 왼쪽에도 이어 붙이면 이런 그림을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어 붙이면 이런 형태로 붙여주는데, 너희들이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 건 한 주기 있다. 여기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이고 여기 한 주기에 대한 그림만 정확하게 그릴 수 있으면 이게 답이고, 그거는 답에서 확인할 때 저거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다 이어 붙이는 구조가 될 테니까 저렇게 한 주기만 정확하게 찾아서 그림을 그려줘라. 됐고, 지저분해도 쫄지 말고 하는 거야 이거. 두 번째 것도 해주면 y equal 2 cosine x 마이너스 1이지. 엄청 쉽지. 두 배만큼 하고 어떻게 한다? 1만큼 밑으로 내리는 거야. 두 배만큼 하고 1만큼 밑으로 내리니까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밑으로 1만큼 내릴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만큼 내려올 거고, 그걸 기점으로 위로 2만큼, 그 다음 밑으로 이만큼이니까 마이너스 3까지 간다. 그걸 기준으로 얘는 주기의 변화가 없으니까 네 등분을 이렇게 잘라 주시고, 그거에 맞춰서 주기의 변화는 없더라. 그러면 나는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게 0,1이 얘가 되겠지. 0,1부터 시작해서 감소, 감소, 증가, 증가 이렇게 하나의 사이클을 정확하게 그린다. 그 다음에는 뭐 이어져서 이렇게 뭐 그 다음 뭐 이어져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건데, 나는 하나의 사이클 평행 이동까지 고려해서 하나의 주기를 정확하게 캐치해내서 여기 그림만 그려내면은 원하는 그림을 정확하게 찾은 거니까 저 정도로만 그림을 그리면 되고, 원래 그림이 뭐 어쩌다 저쩌다 별 필요 없어. 변화된 그림만 정확하게 찾아줄 수 있으면 되니까 분석해서 그림을 잘 그려줘라. 그 얘기야. 그게 붙어야지 실력이 느는 거야. 그 다음 3번에 해당하는 거 지저분하네. 쫄지 마시고 쫄지 말고 그냥 순서대로 분석하는 거야. y equal 탄젠트가 있고, 그러면은 2분의 1 묶어야 돼. 2분의 1 묶고 x 마이너스 파이 x 앞에 계수를 이렇게 묶어줘야 돼. 묶어줘야 되고 더하기 1 이렇게 잡아준다. 그럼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x축 잡아주고 y축 잡아주고, 보니까 얘는 주기가 2분의 1 붙었어. 주기가 2분의 1 붙었는데 얼마만큼 이동해? 파이만큼 이동해. 그러니까 파이만큼 이동한 걸 스타트해서 주기가 2분의 1 붙으니까 얘는 주기가 원래 주기가 2파이가 아니라 파이였지. 얘 주기는 원래 주기가 파이하고 1만큼 이동한 게 이게 원점과 같은 존재가 되고, 이게 되고 원래 주기가 파이였는데 거기서 얼마? 2분의 1을 나눈 얘 2파이에 해당하는 게 요게 주기가 된다. 주기를 기점으로 얘는 왼쪽과 오른쪽 하나만 자르면 됐어. 아, 저렇게 자르니까 주기에 해당하는 게 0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가 좌우로 맞춰져서 하나의 모양이 되겠구나. 그걸 기점으로 앞에 계수는 별로 영향을 안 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모양이 하나의 주기가 되는 정확한 그래프의 개형이 되겠구나. 그래서 저게 한 사이클의 정확한 그림이 되겠고, 여기서 시험에서 좀 잘 나오는 거 별표 쳐놓고 점근선에 해당하는 거 찾는 걸 좀 연습해야 돼. 점근선에 해당하는 거는 저 탄젠트 안에 있는 걸 다 묶어버려. 탄젠트 안에 있는 뭐다? 탄젠트 안에 있는 저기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게 얘가 뭐가 된다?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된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 정리하니까 2분의 x에 해당하는 거는 n파이 플러스 파이야. 근데 그럼 얘는 묶었으면 뭐가 되는 거야? n 플러스 1 파이가 되는데 n 플러스 1이 정수잖아. n이 정수면 n 플러스 1이 정수지. 그럼 굳이 n 플러스 1이라고 쓸 필요가 있나? 없다고. 그러니까 답에서는 이거 어떻게 쓰느냐? x에 해당하는 거는 2 뭐다? 그냥 이거를 그냥 n으로 바꾸는 거야. 이게 어차피 정수니까 2n파이 얘가 점근선이 된다. 그러니까 n 플러스 1이 어차피 정수 전체를 뜻하는 거니까 이걸 그냥 또 다른 정수 n prime으로 봐준다면 결론은 x는 2 n prime 파이인데 n prime이나 n이 어차피 정수니까 구체적으로 뭐 다르게 잡을 필요는 없고 점근선을 저거로 써야 된다. 여기서 점근선 쓰라는 얘기가 없잖아. 근데 시험에서는 점근선 쓰란 얘기가 꽤 많이 나와. 그럼 애들 연습을 안 해가지고 많이 틀리거든. 그러니까 점근선 잡는 거 탄젠트 가로 안에 있는 게 뭐다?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요거 잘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쓰면 돼. 2분의 이렇게 홀수 파이다 이렇게 써도 돼. 2분의 홀수 파이, 2분의 1파이, 2분의 뭐 마이너스 3파이 이렇게 2분의 홀수 파이니까 뭐 그 정도로 기억하고 있어도 문제를 푸실 때는 지장은 없으니까 저렇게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뭐 마찬가지 유제 1, 2, 3번은 너희들이 그 흐름을 따라서 그대로 한번 해보시고, 옆에 미정계수 구하는 것까지 설명을 해줄게. 필수예제 2번에 해당하는 걸 보시면 필수예제 2번 이거는 그림을 보고 뽑아내는 거야. 뽑아내는데 A하고 B를 먼저 뽑아내야 돼. A는 위아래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의 변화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A는 보자마자 얼마다? 1이다. 왜? 위아래 폭이 변화가 없으니까, 세로의 폭의 변화가 없으니까 바로 잡는 거고, B는 주기야. 주기의 변화가 지금 있어 없어? 주기의 변화가 없지. 왜? 한 사이클 나타나는 그림이 파이부터 3파이까지니까 어쨌든 같은 모양이 된다. 그러니까 B값이 1이다 라고 나오는 거고, 평행 이동만 잡아주면 돼. 평행 이동이 B1 잡아서 평행 이동하면은 평행 이동이 C지. 평행 이동 된 거 보니까 스타팅 되는 포인트가 몇으로 가 있어? 파이로 가 있다고. 파이로 가 있으니까 파이가 범위 안에 있잖아. 그러니까 ABC가 저렇게 그림상에서 어느 위치가 된다라는 거를 잡아낼 수 있어야 돼. 잡아내면은 뭐 답이 바로 보이는 거고. 유제 2번 한번 같이 해줄게. 유제 2번 너희들이 해봐야 되는데 같이. 이것도 복잡한데 쫄지 마. 코사인이 제일 높은 거부터 제일 높은 거부터 제일 높은 거까지가 나와야 되는데 없어. 근데 코사인 제일 높은 거부터 제일 낮은 것까지가 주기의 절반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제일 스타팅 되는 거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주기의 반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4파이 간 걸 더 가야 되니까 파이 온 거 파이 온 거 더 가지. 그러니까 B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1이라는 건 변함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됐나 봤더니 위아래로 얘는 마이너스 4부터 2까지야. 그러니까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얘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위로 좀 올라갔지만 위로 3 밑으로 3까지 갔잖아. A가 얼마다? 3이라는 것도 바로 잡는 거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림이 얼마만큼 올라간 거야? 밑으로 마이너스 1만큼 내려온 거지. 그러니까 거기 B값을 잡은 상태에서 D값에 해당하는 Y축의 이동이 얼마다? 마이너스 1까지는 그림에서 이건 눈으로 잡는 거야. 이건 눈으로 시각적으로 그냥 캐치해서 뽑아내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건 뽑아내주는 게